Help. 우, 내가 역으로 당해.
병실 만.
시원하게 몽둥이 찜질하러 갑시다. 몽둥이 찜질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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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둥이! 맴매 찜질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맴매! 오, 맴매! 맴매 찜질하러. 맴매 가보. 오, 오. 자,
병실을 만들어 주마.
맴매, 맴매, 맴매. 오, 잠만, 맴매 찜질 역으로 당했어. 와, 어디지? 그 센 거 어디 갔니? 자, 루이님 차 뽑을 준비. 차 뽑을 준비. 차 그거 하나 개피 하나 반피. 차 뽑을 준비.
병실을 만들어 주마.
맴매, 맴매. 정말 스나이퍼로 바꿨어. 모두 한 명 개피. 자, 차 뽑을 준비. 자, 가세요. 우리 자, 자, 오, 뭐야. 가자! 유!
오, 마치! 맴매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막! 맴매! 오! 일로와. <laughs> 우리! 오, 마치 한 대 박아놨고. 오니! 한 명 했는데. 앞에 있다.
병을 만들어 주마.
<laughs> Help! 우와, 내가 역으로 당해.
병을 만.
자, 마취총 하나 준비할게요.